이십일 년 오월 이십일 오늘 상승한 종목들 재료와 테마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수 같은 경우 이제 엄청 큰 움직임은 없어요. 물론 오늘 변동성은 좀 크긴 했었지만 어, 그래도 반등을 좀 해주는 모습이었고, 음, 아직 큰 하락이나 큰 상승 같은 큰 방향성은 나타나지 않, 않고 있습니다. 일단 어제 있었, 나왔던 종목, 어제 나왔던 뉴스 중에 가장 뜨거, 가장 핫한, 핫하고 뜨거운 뉴스는 이제 윤동, 윤석열 총장이 어, 이제 반도체 공동연구소 방문하면서 이제 정덕균 석좌 교수를 만났다는 그 소식, 그 기사를 보고서 저도 뭔가 윤석열 관련한 반도체 관련주들이 좀 움직여주지 않을까 했는데 오늘은 이제 대덕이 대장으로 움직였죠. 그리고 갈, 그러면서 일우 대덕전자 우선주나 뭐 대덕전자도 움직였는데, 어, 아무래도 이제, 이제 대덕은 제가 알기로 회사는 얘네가 뭐 대덕전자가 이제 반도체 회사고 대덕은 반도체 회사는 아니고 이제 어 그렇죠. 약간 이제 어떻게 보면 약간 지주회사에 가까운 이제 자회사와 이제 피투자회사의 지분관리 및 투자를 목적으로 하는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어떻게 보면 약간 이런, 이런 회사인데, 어, 아무래도 이제 대덕이라는 주식이 시총이 제일 시총이 작다 보니까, 그리고 우선주도 그렇고요. 이런 종목들이 대장으로 움직이지 않았나. 대덕전자는 아무래도 시총이 좀 커요. 좀 대형주다 보니까 대덕전자가 이제 시총이 어, 칠천오백억. 그래서 좀 큰 움직임이 나오기엔 좀 부담스럽지 않나 생각이 되고, 이제 대덕, 대덕이 대장이었고, 정덕균 석좌 교수가 사외이사로 재직 중인 점 부각되면서 상승이 나왔고, 동일기연, 바이로그, 바이로그 디바이스, 바이오로그 디바이스, 덕성 이런 주식들이 이제 오늘 윤석열 관련주로 상승이 나왔고, 어, 최재형 관련주 이룬, 이재명 관련주 디자인 이런 종목들도 조금씩 을리, 움직이고 있어요. 디자인도 뭐 이재명 테마에, 어, 포함되는 주식 중 하나고요. 그리고 이제 반도체 관련해서 또 아무래도 이 어제 윤석열 총장이랑 또 이 반도체 얘기가 좀 나오고 다른 반도체 관련한 얘기들이 계속 나오고 있다 보니까 솔직히 주가 흐름은 최근에는 안 좋았는데 그래도 조금씩 이렇게 한 번씩 어, 뉴스는 나와주고 있어요. 메커스, 반도체 관련해서 메커스, 피에스케이 홀딩스, 그리고 미국 상무 반도체 회동 및 한미 정상회담을 앞두고 삼성 반도체 투자 발표 기대감 이러면서 관련주 상승이 나왔고요. 이런 종목들이 움직였고, 어, 좀 뜬금없이 쿠팡 관련주들이 움직였는데 이제, 어, 에스씨디가 이제 쿠팡 냉매 직접 생산 소식한다 소식 나오면서 수혜 기대감이 나오면서 에스씨디가 어, 쿠팡 관련주로 움직였고, 한국전자홀딩스 이런 종목도 움직였습니다. 그 외 개별 호재 있는 종목들을 대동기어, 실적 모멘텀, 웨이, 웨이브 일렉트로 관리 종목인데 에프엠엠 사업을 본격 추진하고 있다 뭐 이런 기사 나오면서 좀 상승시키더라고요. 근데 뭐 솔직히 관리 종목은 웬만하면 안 건드는 게, 안, 안 건드는 게 좋겠죠. 비에이치아이 원자력 발전 테마 상승 속 엘엔지 발전 설비, 에이치알에스지 일 분기 세계 수주 물량 일 위 소식에 이런 급등이 나왔고요.
웹스, 자동차 내장재용 신소재 제조한다는 기사 하나 띄웠고요. 삼보산업 실적 모멘텀, 에스제이엠 이제 냉각 유로튜브 공급한다는 기사, 뭐 최-, 며칠 전에 에스제이엠 또 뭐 호재 나오면서 그때 상승이 나왔었는데 오늘도 어, 그런 아무래도 그런 호재 모멘텀이 이어지는 모-, 모습이고, 대동금속 실적 모멘텀, 신세계 아이엔씨 이제 내부 매출 확대 기사. 좀 최근에 이런 실적 관련은 실적 자체가 테마가 돼서 실적 모멘텀으로 좀 상승이 다 나온 종목들이 있더라고요. 뭐 단기 매매를 하든, 음, 중장기 투자를 하든 어쨌든 실적이 좋은 회사를 사는 게 아무래도 확률적으로 좀 주가 상승할 확률이 더 높겠죠. 물론 무조건 그런 건 아니에요. 뭐 은행주 같은 건 실적은 잘 나와도 주가가 좀 바닥 기는 경우가 많으니까 그래도 좀 더 안전하겠죠. 실적이 잘 나오는 걸 사는 게. 그리고 이제 인텔리안 테크, 미국 주도 여덟 개국 달 탐사 아르테미스 연합 한국 참여 소식에 기-, 수대감, 수혜 기대감이 나오고 있는데, 어, 이런 것 때문에 저도 좀 이 기사를 한번 잘 찾아볼 예정이고요. 두산중공업 소형 원전 개발 글로벌 경쟁 본격화 소식 나오면서 원전 관련주 두산중공업 상승 나왔고, 큐렉소가 이제 척추 수술 로봇 미국 에프디에이 인허가 획득가 나오면서 큐렉소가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 외에 약간 재료가 불명하고 모호한 종목들로 이제 센트럴바이오, 어제 특별한 이유 없이 상한가를 갔는데 오늘도 특별한 이유 없이 상한가 갔어요. 아무래도 어, 이 흐름만 보면은 어제 뭐 특별한 악재 나온 거 아닌데 이유 없이 상한가 갔잖아요. 이유 없이 상한가를 갔으니까 뭐 주가가 원래 자리를 찾아가려는 그런 움직임 때문에 오늘 상한가를 간 게 아닌가 싶은데, 어, <laughs> 어제 좀 재료도 안 보이고 그래서 좀 전 아마 이런 종목 투자하기는 좀 불-, 좀 껄끄럽다고 생각이 되고, 코리아 서키트 유비 특별한 기사 없는데 반도체 테마를 상승했을 가능성이 높죠. 있, 있기도 한데 또 반도체 관련주로 움직인 것 같고요. 청보산업 당일 특별한 기사는 없는데 자동차 부품 관련 회사고요. 엑스엠 이제 클라우드 모아 에스에이에스, 에스에이에스 버전 공식 출시했다는 기사 나왔는데, 음, 이것만 가지고 상승한 건지는 좀 잘 모르겠습니다. 뭐 다른 기사가 있는 건지. 포씨에스 한국경제티비 당일 특별한 기사는 없었고요. 오늘 이제 윤석열 관련주들 이런 뭐 지수 자체는 그렇게 강하진 않았지만 그래도 관련 테마, 어, 테마주들은 조금씩 계속 움직이고 있습니다. 모두, 어, 이렇게 시-, 요새 이제 나스닥도 어제 좀 하락이 나왔었고 코인 시장도 좀 하락하면서 좀 전반적으로 이런 유동성 시장이 좀 불안한 모습이 나오고 있는데, 이럴 때 공부 열심히 하시고 안전하게 투자하시길 바라겠, 바랍니다. 예, 잘못 알고 있는 게 있거나 틀린 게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